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습니다. 성령께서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을 외우는 게 중요하고 우리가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도신경 우리가 매주마다 하다 보니까 이것이 그냥 습관적으로 하게 될 경우가 많이 있는데, 여러분, 절에서 하는 그런 염불과 같은 사도신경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사도신경 우리가 신앙을 고백할 때에 이 고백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고백뿐만 아니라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사도신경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제가 지난주에 한 동영상을 제가 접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저한테는 참 충격적이었어요. 이 동영상을 접하고 저도 놀래서 이 친구 목사님들에게 이게 예, 보여주었어요. 전달했어요. 제가 스마트폰으로. 어떤 목사님은 에이, 뭐, 뭐 쓸데없는 거 보냈다고 아예 안 보시는 분도 있었고 또 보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제가 이것을 보면서 야, 이거 이 성도들이 보면은 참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기가 쉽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살펴보니까 제가 지금 우리 교회 지금 십일 년이 넘었는데 설교를 하면서 사도신경에 대해서 매주 우리가 이 사도신경을 우리가 암송하면서도 사도신경에 대해서 제가 설교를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이 부분에서 설교를 하는 것이 참 잘못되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과 또 제가 시간을 내어서 이 사도신경의 내용이 어떤 그런 의미가 있는지를 제가 설교를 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 동영상은 삼 분, 아니 죄송합니다. 삼, 삼십 분 사십팔 초로 되어 있는 동영상입니다. 한번 그, 그걸 보여주실 수 있겠습니까? 제가 읽으래요. 신앙 고백, 어, 사도신경, 루시퍼, 지옥왕, 루시퍼가 만든 덫인가. 이 말은 사도신경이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지금 한국 교회가 이 예배마다 암송하고 있는 사도신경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내용을 보면은요, 맞는 말들이 많아요. 여러분, 이단은요, 이단 뜻이 뭡니까?
다를 이인데 이 단자가 무슨 단자, 단자입니까? 끝 단자입니다. 여러분, 끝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면 앞은 어째요? 맞아요. 여러분, 대개 그래서 신앙생활 좀 하면은요, 어, 저게 틀린 말인가 맞는 말인가 알게 되잖아요. 여러분, 웬, 이, 그렇지만 요즘 이단들은요, 딱 들어보면은 성경에 있는 말 하거든요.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 맞는 말인데 맞는 말인데 저도 보니까 맞는 말들을 해요. 그렇지만 그 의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교회를 미혹하고 공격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가장 이렇게 많이 저, 어, 교회를 공격하는 이단 단체가 어딥니까? 신천지. 신천지도 여러분 인터넷 쳐보면은 신천지가 사도신경이 잘못됐다고 이렇게 많이 해놨어요. 몇 가지를 해놨어요. 한 두 가지인가 세 가지 신천지에서 사도신경의 이 오류에 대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 신천지하고는 달라요. 이분이 얘기하는 것은 다르지만은 이 내용들이 맞는 말들을 해요. 맞는 말들을 하지만은 그 내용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의 신앙 고백을 허물어뜨리려는 그런 요소들을 갖고 있습니다. 한번 그러면은 제가 삼십 분 사십팔 초 중에 이 사 분에서 칠 분까지의 내용, 이 시간에 다 들으면은 제 설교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사 분에서 칠 분까지의 내용 삼 분만 우리 잠깐 한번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한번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개혁해야 되는, 이제는 개혁자가 바로 나와 여러분이라는 것을 알아야 해요. 우리나라의 이단 연구소장 탁명환 교수님이 계셨어요. 그분이 한마디로 이단이다 아니다를 평가하는 기준은 주기도문을 외우는가, 사도신경을 외우는가. 사도신경을 외우는 교회는 이단이 될 수 없다고 그렇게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한국에서는요, 너도 나도 사도신경을 이제는 이단이 되기 싫어서 그것을 예배 때마다 그렇게 사도신경을 외우는 안타까운 현실이 되었습니다. 오늘을 기다렸던 이유는 바로 이 사도신경을 파헤치기 위해서였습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캐톨릭 외에는 이 사도신경을 외우는 교회는 대한민국 장로교뿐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 사도신경을 예배 때마다 외우고 그리고 예배 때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는지, 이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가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샅샅이 설명을 할 겁니다. 왜 예일교회는 사도신경을 외우지 않나요? 다른 교회는 다 외우는데 이단 아니요? 제가 여러분에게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저와 같이 이 말씀을 살펴본 후에 여러분의 눈이 열려서 사도신경을 일생일대 단 한 번도 다시는 외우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도신경은 니케아 종교회의 삼백이십오 년 콘스탄티노플 이 황제가 로마의 황제였습니다. 이 사람이 로마를 통일한 후에 그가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하면서 그가 교황이 되지 않습니까? 교회의 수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초대교회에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것이 뭐냐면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이 교회 안에 들어왔어요. 영지주의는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님은 육신을 갖고 있지 않는 어떤 영적인 부활도 또는 이 세상의 출생도 육체를 갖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그 영지주의를 교회 안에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콘스탄티노플이 종교회의를 소집을 했어요. 그래서 삼백 명의 그 로마 캐톨릭의 영향을 받는 장로들과 그리고 목회자들이 모여서 니케아 종교회의를 통해서 삼백이십오 년에 바로 이 사도신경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사도신경을 만드는 배경은 바로 이 이교도인 잘못되어진 이단을 척결하기 위해서 영지주의를 공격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 세기부터 캐톨릭 안에서 예배 때 사용되면서 점점 점점 더 삽입하고 확대되고 하면서 현재 사도신경이 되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사도신경을 다 피시고 여기에서 얼마나 이것이 비성경적인가 제가 여러분에게 하나하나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귀를 기울이시고 이 사도신경이 얼마나 비성경적인가, 이거는 얼마나 사탄적인가, 이것을 교회에서 한다면 마귀가 기뻐하고 사탄이 기뻐하는 그러한 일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절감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첫 번째.
예. 어, 여러분, 어, 우리 성경 찬송 제일 앞에 보면 사도신경 나와요. 그쪽을 펴주십시오. 하나하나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이게 틀리지 않았음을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 먼저 어, 제가 뉴스를 요즘 자주 보다니까 어떤 이 프로그램 뉴스에 보니까 어, 이런 코너가 신앙인들이 이 영지주의자들의 그 잘못된 주장에 어, 바로 말하기 위해서 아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그러니까 이 세상을 누가 만드셨느냐, 열등한 신들이냐 악한 신들이 만들었느냐 아니냐 하나님이 만들었느냐, 이 대결 가운데서 누가 만들었느냐, 여기에 초점이 있었습니다. 무에서 유냐 유에서 유냐, 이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창조란 단어를 쓰지 않아도 못했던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만은 우리 개역개정 한번 봅시다. 이거 아루 우리 이, 바뀌어진 건데요. 자, 우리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줄 읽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창조주라고 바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만드신보다는 창조라는 것이 더 옳은 단어입니다. 그렇지만은 그것이 지금 사도신경이 성경을 왜곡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는 외아들이라는 단어입니다. 외아들. 한번 두 번째 우리 위에 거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여러분, 외아들이라는 단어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 독생자라는 의미보다는 부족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독생자라는 의미가 더 맞습니다. 이것도 맞는 주장을 해요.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라고 우리가 지금까지 여러분 수십 년간 고백했잖아요. 고백하면서 여러분 한 번이라도 예수님 말고 하나님한테는 딸도 있었고 또 다른 둘째 아들도 있었고 그런 마음으로 고백했습니까? 그런 고백했어요? 한 분밖에 없는 하나님의 독생자라고, 단어는 외아들이었지만은 독생자로 우리가 고백했잖아요. 저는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그런 의미로 고백했잖아요. 여러분, 개역개정 성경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줄 읽습니다. 시작. 유일하신 아들. 부족했던 단어를 이제 유일하신 아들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국어사전에 보면은 독생자를 유일하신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세 번째로는 성령을 믿사오며 라는 단어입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개역개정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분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성경에 성령을 믿으라는 말은 한마디도 나오지 않는다. 예, 맞습니다. 성령을 믿으라는 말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성령 하나님을 안 믿습니까? 믿잖아요. 저와 여러분 성부 하나님을 믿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성자 예수님을 믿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세 분은 한 하나님입니다. 삼위일체의 하나님. 한 분이라도 안 믿으면 안 돼요. 이 세 분은 한 분이세요. 성경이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것을 가지고 성, 성령을 믿으라는 것이 잘못됐다. 믿는다는 게 잘못됐다. 오히려 이것이 잘못됐다고, 성령 하나님을 믿는 것이 잘못됐다고 하는 것은 이단입니다. 많은 이단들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번지수를 잘못 찾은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시간 관계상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번지수를 잘못 찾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동정녀 마리아에게 선하시고 라는 내용입니다. 이 말을 마리아를 신격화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놨다는 겁니다. 또 내용 중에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 이것을 가지고 이, 이 천주교에서는 성도를, 일반 성도들을 얘기하지 않고, 여러분 이 성인이라고 있잖아요. 성인 추대, 성자 추대, 그런 분을 성도라 얘기한다고 해서 이 교통한다는 말을 우리와 지금 어, 이것을 어, 강신술, 죽은 자의 영혼을 불러서 서로 이렇게 교통. 여러분 혹시라도 혹시 교회에서 마리아가 하나님 같은 분입니다라고 어떤 그런 교회 있습니까? 그 교회는 이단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교통하는 그 성도의 교제를 혹시라도 옛날에 성자 어거스틴이나 옛날에 구약성경에 나오는 사무엘이나 다니엘 같은 사람들과 그 영혼이 와서 우리가 교통하는 것, 이런 걸로 생각 고백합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부분에서 잘못 해석하는 천주교의 잘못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거기 가서 얘기해야죠. 사도신경을 가지고도 다르게 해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거기에 가서 얘기를 해야죠. 여러분, 우리는 고백하는 것은 마리아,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라는 이 의미는 하나님이신 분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입으시고 실제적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고백하는 고백으로 이것을 쓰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마리아가 하나님과 같은 존재라고 하면은 여러분 저를 쫓아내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성도의 교제가 어떤 혼을 불러서 이렇게 하는, 절대 보편적인 교회에서는, 올바른 신앙 고백하는 교회에서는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가지고 지금 사도신경을 잘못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십오 절로 이십 절, 누가복음 육 장 사십삼 절로 사십사 절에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의 나무를 알지니, 그들을 알지니라고 합니다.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는 열매 보면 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한 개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분을 어떤 분인가 어제 하루 종일 이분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그러다 한 가지 사건이 오버랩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홍혜선 전도사라고 일부에서는 부르지만 저는 홍혜선 씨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분이 십이월 달에 전 한국 전쟁이 나고 전쟁이 육 개월 이상 돼서 난리가 나기 때문에 빨리 다른 나라로 도망가야 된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현혹된 많은 사람들이 태국, 필리핀, 미국으로 실제로 가서 사회적인 무, 문제가 생기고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는 노아의 방주를 탄 사람들이라는 방영을 해서 한국 교회가 이것 때문에 부끄러웠던 적이 있습니다. 전쟁은 나지 않았지만은 그분은 여전히 한국에 와서 이미 영적 전쟁은 시작되었다라고 이렇게 그 거짓된 주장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한 분의 글입니다. 저는 작년 이천십사 년 세종시에서 전 목사님 전효성 씨입니다. 처음 만났고 올해 이천십오 년 이월경에 아르헨티나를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집회 때마다 강조하는 말씀이 제삼 차 대전이 터지게 되면 지구 적도 주변의 여러 나라는 피할 곳이 없고 피난처 도피처는 남미 아르헨티나라고 했습니다. 그 당시 그곳에는 전효성 목사의 가족과 제주를 비롯해 여기저기에서 이주해온 사람들 이십여 명이 이미 살고 있었습니다. 거주지에서 멀지 않은 곳에 안데스 산맥이 있어, 있었는데 그 산맥에는 사람들의 발견이 어려운 동굴들이 있어서 도피처로 알맞은 곳이라고 했습니다. 한번 사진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사진을 어렵게 찾았습니다. 바로 저것이 아르헨티나 네우켄 부에노스 아이레스에서 열세 시간 거리, 걸리는 거리에 허허벌판에 세워진 전효성 목사가 건설해놓은 도피처라고 그의 말에 지금 현혹돼서 약 이십몇 명이 여기 가 있다고 합니다. 이분이 작년 구월 달까지 남가주 예일교회에서 미국에 있습니다. 작은 교회입니다. 그 교회에서 섬기셨고 교회에서 교인들에게 많은 상처를 주고 교회를 떠나가 버리셨습니다. 이 상처받은 교인들의 그 고통과 아픔에 대한 글들이 나와 있는 또 곳이 있습니다. 지금은 서울 강동구의 아멘 사역교회라는 곳에서 사역을 하면서 특별히 요한계시록, 계시록에 대해서 전국을 다니면서 강의하면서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분명히 성경에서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이런 미혹하는 하나님의 교회를 흔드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우리 성, 옆에 있는 성도들을 우리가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하고, 혹시라도 이런 잘못된 것이 혹시 의심스러운 것이 있다면 우리가 함께 그 부분들이 어떠한지 우리가 살펴서 우리 교회가 결코 흔들리거나 미혹되는 일이 없는 우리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을 주님 오시는 날까지 지켜나가는 우리 월계교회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